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다육퀸입니다. 에오. 오늘은 인터넷으로 다육농장에서 다육이를 삼십육 개 샀거든요. 그게 배송이 와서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신문지 이렇게 잘 쌓여서 왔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테이프 있는 부분 잘 뜯어서 이렇게 잘 뜯어가지고 열어줍니다. 돌돌돌 말려있는 거 이렇게 빼주고요. 인터넷으로 사면은 배송이 문제가 있어서 보통은 다육농장에서 사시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잘 포장을 해주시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자주 사곤 합니다. 음, 안에 보면은 명월이 이렇게 윗부분에 써져 있고요. 종이컵을 드러내면 안쪽에는 또 키친타올로 잘 감싸져 있습니다. 어, 키친타올 돌돌돌 말려있는 거 또 조심조심조심 해서 열어주고요. 그러면은 꽤 튼튼한 명월이가 왔죠. 근데 한쪽 부분이 조금 뜯어진 게 아쉬운데, 명월이는 저희 집에도 하나 더 있으니까 뭐, 뭐 이게 거의 인터넷에서 개당 팔백 원 정도에 산 거라서요. 뭐 다육농장에서 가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산 거라 가끔 저렇게 한쪽 부분이 잘 안 되어 있어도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. 다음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열어주면요. 또 이번에 종이컵 위쪽에 레티지아라고 써져 있고, 안쪽에 살살살살 해서 보시면은 또 이렇게 휴지도 살살 살살 이렇게 열어주면 이렇게 짠! 끝부분이 빨개서 되게 예쁜 종류가 왔어요. 그리고 튼튼해 보이고요. 음, 밑에 마른 잎 부분을 있다가 분갈이 할 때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 같아요. 그리고 다음번으로 이렇게 다음번엔 뭐 나올지 돌돌돌돌돌돌 해서 이렇게 처음에는 열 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점점 하다 보면 나아지겠죠? 서른여섯 개나 해야 되니까요. 종이컵, 어, 종이컵 돌돌돌돌 해서 이렇게 종이컵에 연봉이라고 써져 있, 연봉. <laughs> 월급이 생각나는 다육이네요. 이번에도 튼튼한 게 온 것 같아요. 이게 튼튼한 게. 그 다음에 빨리 다음 거 해보자면 서른여섯 개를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하나하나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돌돌돌돌 다음에 열어주면 이렇게 또 종이컵에 이번엔 자보라고 써져 있네요. 자보. 제가 다육이 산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종류를 잘 몰라요. 아직. 자보는 우리 집에 없는 건데 되게 특이한 무늬를 가졌네요. 자보라고 합니다. 쟤는 조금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. 그 다음에 어, 테이프가 잘 안 뜯어져서 그만큼 열심히 포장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거 포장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. 오, 짠! 이번에 보면 십이지권이죠. 십이지권 같은 경우에는 애가 굉장히 튼튼한 종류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저기 많이 심어져 있다고 튼튼하기 때문에 딱 봐도 좋은 음, 모종이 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음, 부실한 모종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줄기도 흔들흔들거리고 후두두둑 떨어지거든요. 근데 몇 개 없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한 바로는. 근데 서른여섯 개나 되니까 그 중에 몇 개는 좀 부실한 게 올 수도 있겠죠? 그러면 아미산. 아미산이라고 써져 있는 건가?
음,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어떤 건지 돌돌돌돌 해서 알아보고, 어, 엄청 파인애플 같은 게 나왔네요. 엄청 뭔가 신기한 이런 종류는 또 처음 보거든요. 되게 조그맣고 귀엽다. 이게 더 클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게 원래 이렇게 작은 건가? 그 다음으로는 이게 테이프 푸는데 그리고 신문지 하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. 이거 하고 나서 서른여섯 개를 분갈이 하는 것도 엄청 힘이 드는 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유접곡입니다. 유접곡은 저희 집에도 하나 있는 건데 되게 위로 자라면서 군생한다고 해야 되나요? 이, 이런 종류의 다육식물들이 있죠. 음, 여러 뿌리가 되게 튼튼한 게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단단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유접곡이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음, 자라고사라고 합니다. 자라고사? 처음 들어보는 또 다육식물인데요. 다육식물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비슷비슷하기도 하고, 아, 이게 되게 두 뿌리인 것 같죠? 군생하는 품종인 것 같고, 저런 종류는 되게 끝부분이 빨간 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끝부분이 빨갛게 단풍 든 것처럼 하는 게 제일 예쁘고, 그 다음으로 그냥 정야. 정야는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, 뭐 여러 개 키워도 나쁠 건 없으니까 이거 서른여섯 개까지 포함하면 저희 집에는 거의 오십 종 정도의 다육식물들이 있어요. 아까 봤던 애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다육식물 초보고, 그리고 실외에서 주로 다육식물을 기르고 있습니다.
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햇빛 막 바로 보고 막 직사광선 쐬고 그러면은 또 타고 그런다고 하니까 조금 맞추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어, 홍옥? 그 다음으로 홍옥 나왔고요. 돌돌돌돌 해서 짠 하고 보면은 음, 왜 홍옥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되게 통통하고 예쁘네요. 저것도. 음, 이제 여름이라서 또 다육이들이 많이 다육이 관리하기가 힘들어질 텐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되게 고민이 많거든요. 근데 여름을 앞두고 이렇게 많이 사버렸습니다. 핑크루비네요. 핑크루비는 제가 이미 두 개 가지고 있고 상당히 귀여운 종류라서 음, 핑크루비 제가 좋아하는 다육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게 워낙 종류가 많이 사, 많게 사다 보니까 한 번에 서른여섯 개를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. 조금씩 나눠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한 열한 개, 열두 개 정도? 지금 보면은 우주목, 우주목이 왔고요. 어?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이런 거는 처음 보거든요. 이게 옆으로 자라는 품종인가요? 이게? 옆으로 자라는 품종은 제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엄청 신기하네요. 우주목이고요. 음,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, 이렇게 라울, 라울이라는 식물이고요. 다육식물이고요. 이것도 통통하니 위로 자라는 다육인 것 같아요. 아닌가? 위로 자라는 다육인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찍는 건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많이 부족했지만 음, 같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남은 종류들도 앞으로 언박싱 영상 올라갈 예정이니까 같이 함께 봐주세요.